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역시 K리그 강원 FC와 김천 상무의 2024년 6월 22일 경기를 분석하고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의 전력과 최근 성적을 살펴보면 강원 FC는 최근 5경기 연속 승리하며 시즌 초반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리그 2위에 위치하며 강팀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원의 공격력은 팀 평균 득점 1.88골, 평균 실점은 1.58골로 높은 득점력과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펼치는 만큼 수비에서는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핵심 선수로는 이상원과 야고가 있는데 이상원은 8골 2도움, 야고는 8골 1도움을 기록 중입니다. 반면 김천 상무는 최근 5경기에서 2승 2무 1패로 나쁘지 않은 흐름이지만 홈팀 강원FC에 비해 다소 아쉬운 기류를 보여주고 있으며 김천의 공격력은 팀 평균 득점 1.29골, 평균 실점은 한 골로 수비 위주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핵심 선수로는 김현욱과 김대원이 있으며 김현욱은 5골 1도움, 김대원은 2골 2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득점을 이끌고 있습니다. 두 선수 모두 이번 경기에 출전할 예정입니다. 두 팀의 전술을 예상해보면 강원FC는 주로 4-3-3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측면 공격과 빠른 역습을 통해 득점을 노립니다. 그러나 수비 조직력의 약점이 있어 상대의 공세를 막아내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김천 상무는 4-4-2 포메이션을 주로 사용하며 강한 중원 압박과 조직적인 수비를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나갑니다. 특히 빠른 공수 전환을 통해 득점을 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경기 결과를 예측해보면 강원FC가 최근의 연승 행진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에 홈에서도 역시 강한 득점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며 김천 상무의 조직적인 수비 운영에도 득점을 성공시킬 것으로 예상하여 1대0 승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양 팀의 치열한 경기를 기대해주시고 보다 자세한 정보와 경기에 대한 실시간 정보 및 스포츠 친목 커뮤니티 활동을 원하신다면 영상 하단의 설명글을 확인해보세요.